스탠다드 하드 캐리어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단순하고 효율적인 유통구조를 이용해 소비자가 높은 퀄리티의 캐리어를 부담 없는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
캐리어의 기본 기능에 충실하게 제작되었습니다. 내구성이 강하고 주행이 부드럽고 수납 공간의 활용도가 좋습니다. 바디는 독일 코베스트로사의 백 퍼센트 폴리카보네이트를 원재료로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. 이백 도의 고열을 이용한 금형 위에 순간적인 공기 압력을 넣어 균일한 원판을 사출합니다. 사출된 원판은 자동화 공정을 이용한 커팅으로 정교하게 작업됩니다.
휠은 캐리어 바퀴 중 최고로 인정받는 사일런트 런을 사용했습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며 바퀴축에 삽입된 윤활유가 부드러운 회전을 도와 주행이 안정적임은 물론 소음이 일반 바퀴보다 이십 데시벨 정도 적습니다. 또한 오 센티미터 폭의 확장 지퍼를 추가해 여행 후 짐이 불어나도 문제없이 수납 가능합니다.
캐리어는 출고 전 이십 킬로그램의 모래주머니를 넣어 다양한 테스트를 거칩니다. 손잡이에 이천 번의 순간적인 힘을 주는 핸들 테스트, 충격을 잘 견딜 수 있는지 확인하는 드랍 테스트, 이동할 때 바퀴의 마모 상태와 파손 상태 등을 체크하는 휠 테스트 등 강도 높은 테스트를 진행합니다.
활용도 높은 블랙, 실버, optic white, mellow yellow의 네 가지 컬러로 구성해 선택의 폭을 넓혔고요. 심플하고 스탠다드한 디자인을 적용해 쉽게 질리지 않습니다. 또 스티커를 붙여 자신의 취향대로 커스텀하는 고객의 성향까지 감안해 최대한 장식적인 요소를 덜었습니다.